안 받을 것 같긴 한데.
전혀 약속되지 않았어요.
어, 종현아. 여보세요?
아, 아니요.
어, 종현아, 그 애기들 한 살 되면 그 하는 게 있잖아.
어?
그 뭐라고 하지?
무슨 말이야?
그, 아니, 그 애기들 그 한 살 때 하는 게 있잖아. 한 살 때.
애기들이 한 살 때 뭐해?
아니, 그 애기들 한 살 되면 그 하는 게 있잖아. 파티.
스카이다이빙, 스카이다이빙.
뭐라고 하지?
돌잔치?
어?
돌잔치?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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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일단 지금 내가 지금 팬캠프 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지금 팬들 앞에 있는데, 어, 지금 팬들한테 한번 인사해줘.
어, 그런 것 같아. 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신 것 같은데. 필승! 안녕하세요.
이것도 굉장히 오랜만에 또 목소리 듣는 거지, 그치?
맞아.
어,
어, 저 상병 달았어요.
뭐 종현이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맞아요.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일단 알겠어.
어, 네, 끝이야?
지금 어, 끝이긴 해.
그, 퀴즈, 뭐 퀴즈였어?
어, 퀴즈였어.
아, 그래?
어,
맞추면 뭐 주는데요?
맞추면 뭐 주냐고?
응.
맞추는 것보다 못 맞춰야 우리 팬들이 우리 아론 씨의 춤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네.
고마워.
아, 아유, 그래, 서비스를 한번 해줘야지.
아, 알겠어요. 나중에 제가 알겠어요.
자, 지금 군 복무 중에도 이렇게 시간 내서 전화 받아주신 우리 종현 씨에게 감사하다고 박수와 환호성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어, 일단 종현아 나중에 연락할게.
아, 알겠어. 아, 재밌는 시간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종현 씨.
쉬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laughs> 자, 아유, 너무 감사하네요. 너무 감사.